네, 안녕하세요. 갱스탁입니다. 자, 구월 구일 월요일 매매 시작해 보도록 하겠고요. 자, 오늘도 계좌 내 종목수 매우 많습니다. 이사육팔 퍼센트 네, 분할 매도 내놓고 네, 조건 검색식 등록해 놓고 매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아홉 시 넘어가면서 구월 구일 월요일장 출발했습니다. 자, 지금 계좌 내 종목수가 한 열여섯 종목 정도 있어 보이는데 뭐 종목 비중 상당히 높은 상황이고요. 세종텔레콤 이 퍼센트, 네, 이 퍼센트 먼저 올라오면서 사분의 일 매도됐습니다. 자, 초반에 종목수가 많기 때문에 종목들 빠르게 좀 줄여야 될 것으로 생각되는데, 자, 전체적으로 봤을 때 초반에 조금 하락 출발하는 종목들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 중에 보시면은 더블유에프엠 지금 팔 퍼센트 급락 출발했습니다. 자, 밑에서 좀 반등 나오는 거 한번 기다려 봐야겠고요. 초반에 뭐 변동성 상당히 보이고 있는 네, 종목들이 보이고 있는데, 음, 지금 상승 하락 종목수 비슷해 보이네요. 오히려 하락 종목수가 하나 정도 더 많아 보이기도 하는데, 자, 올라오는 대로 하나씩 하나씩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지수 나왔죠? 양시장 오늘도 또 상승 출발했습니다. 추석 연휴 앞두고 상승 출발했는데, 자, 이후에 방향성 조금 중요해 보이고요. 지금 디지털조선, 에이아이비트, 국일제지 등등 해서 이 퍼센트씩 올라오는 것들 하나씩 생겨나고 있죠. 지금 일단 종목수 많기 때문에 좀 빨리 올라와주는 것 종목들이 좀 보여야 될 텐데 뭐 그게 눈에 확 띄진 않고 있고요. 에이아이비트 이런 종목들, 네, 동전주니만큼 빠르게 정정 통해서 좀 매도해 보겠습니다. 지금 사 퍼센트까지 올라왔네요. 자, 지금 초반에 네, 에이아이비트 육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. 그러면서 하나 정정해서 네, 마무리 지었고요. 세종텔레콤은 초반에 이 퍼센트 올라왔고 역시 동전주기 때문에 빠르게 처분했습니다. 자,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뭐 상승하는 종목들도 일부 보이고 있죠. 수익 중인 종목 한 다섯 종목 정도 보이는데, 자, 수익권에 들어와 있는 보해양조, 삼룡물산, 네, 그 다음에 국일제지 이런 종목들 네, 먼저 매도하고 그 이후로 또 올라오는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장 시작한 지 한 십삼 분 정도 지났는데 뭐 코스피 지수 지금 또 밑에서부터 쭉 올라가고 있죠. 자, 위에 저항선이 많다고 제가 주말 방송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이천이십 선 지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, 자, 대형주 위주로 또 끌어올리면서 코스피 이백 영 점 칠 퍼센트 선물 옵션 동시만기 이번 주 수요일 날 있는데 만기일 앞두고 상당히 강한 모습입니다. 자, 저희는 종목 수가 좀 많기 때문에 일진홀딩스 매도되고 있는데 뭐 정정을 통해서 지금 비중들을 줄여나가고 있습니다. 자, 매도한 종목은 뭐 한 두 종목, 아까 세종텔레콤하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비트 두 종목밖에 전량 매도하진 못했지만 정정을 통해서 다른 종목들도 물량을 좀 줄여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. 뭐 전체적으로 오늘 하락하고 있는 종목들도 일부 보입니다만, 네, 더블유에프엠이 좀 급락해서 뭐 계좌 수익이 나오고 있거나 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수익 중인 종목들, 어, 다섯 종목 정도 계속해서 한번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금 장 시작한 지 사십육 분 지나고 있죠. 자, 오늘 코스피 지수가 역시 오늘 강합니다. 자, 코스닥도 뭐 영 점 삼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습니다만 코스피 영 점 팔 퍼센트 대형주 위주로 네, 코스피 지수 강하죠. 이천이십 선 지금 넘어가서 조금씩 더 상승하고 있는 분위기. 저희는 이제 계좌 내에, 음, 열 종목까지 남겨놓고 줄였습니다. 아직도 뭐 종목수 많은 상황인데, 자, 시장 올라오면서 전체적으로 뭐 올라오고 있는 종목들 계속해서 조금씩 나타나고 있고요. 다만 더블유에프엠이 오늘 급락을 했습니다. 자, 오늘 요거 한 종목으로 인해서 네, 강세장에서 좀 수익을 못 내고 있는데, 자, 일단은 뭐 삼륭물산 지금 한 종목, 네, 수익권, 아, 데이터 솔루션도 한 일 퍼센트 정도 수익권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본전권 근처에 있는 종목도 한 세네 종목 정도 있으니까 뭐 여기서 한 세 종목, 네 종목 정도는 최소한 더 줄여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 계좌 내 열 종목이 있지만 뭐 일부 종목들 물량 상당히 많이 줄여놓은 상태고, 네, 계속해서 뭐 상황 지켜보면서 한 세네 종목 정도 매도하는 거 목표로 한 열두 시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급락했던 더블유에프엠이 얼추 보합권 근처까지 올라왔습니다. 보합 찍고 나서 이천오백오십 원까지 갔었죠. 살짝 보합권 올라왔다가 지금 다시 한 삼 퍼센트 정도 밀려나면서 변동성 상당히 보이고 있는데요. 자, 일단 더블유에프엠 한 절반 물량 정도 네, 정정 통해서 일단 좀 줄여놓겠습니다. 자, 거의 매수가 근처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네, 물량 좀 줄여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 물량 가지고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고요. 자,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네, 코스닥은 하락 반전했습니다. 뭐 상승폭을 살짝 반납하고 내려오면서 코스피도 한 영 점 육 퍼센트 상승. 자, 시장이 밑에서 쭉 올라갔다가 살짝 내려오고 있는데 일단 더블유에프엠 뭐 한 절반 정도 정리하고 지금 계좌에 이제 일곱 종목 남아 있습니다. 일곱 종목 남아 있으니까 뭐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더블유에프엠 네, 빨간불 들어오면서 상승 반전까지 성공해 줬네요. 오늘 한 이십 퍼센트 빠졌다가 또 밑에서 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현재 시각 열두 시 삼십 분 지나가고 있는데요. 자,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오늘 영 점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지금 육백삼십 선 이탈한 상황. 자, 반면에 코스피는 상당히 강합니다. 이천이십 선 아래로 지금 내려왔지만 여전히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고, 자, 더블유에프엠 정정 통해서 네, 매도했는데 자, 십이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상당한 변동성 보여주는데 초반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. 오늘 뭐 변동성 상당하지만 더블유에프엠 그래도 뭐 손실 거의 없이 빠져나온 것 상당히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오히려 뭐 소폭 수익이 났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네요. 자, 지금 계좌 내에 이제 여섯 종목 남아있는데 여섯 종목 모두 하락 중이고, 자, 그래도 네, 본전권 네, 근처에 있는 한 네 종목 정도는 조금 반등 나온다면 네, 매도해 보겠고, 한류 에이아이 센터 물량 절반 남아있고, 그 다음에 윙리푸드 있는데 요거 두 종목은 십 퍼센트 내외로 손실이 좀 크게 나고 있기 때문에 좀 반등하는 날 네, 매도해 볼 계획입니다.
자, 이제 뭐 현금 어느 정도 좀 확보해 놨으니까 종목들 흐름 지켜보면서 자, 오후 세 시까지 종가 베팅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대형주 강세 보이면서 지금 코스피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하는 반면 코스닥 지수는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고 있고요. 저희는 지금 네, 한네트까지 정정 매도해서 다섯 종목 네, 남은 가운데 지금 종가 베팅 들어갔는데, 자, 핸즈 코퍼레이션 네, 세 시 이후에 바로 잡히면서 지금 매수됐습니다. 자, 매수돼서 네, 또 바로 일 퍼센트 손실권 들어갔네요. 그래서 오늘 열 종목 이상 걸릴 것으로 보이는데 뭐 한 열다섯 종목까지는 주문 나갈 수 있는 현금이 있고 이후에는 현금 부족할 수 있겠습니다만 뭐 열다섯 종목까지 걸릴지는 좀 지켜봐야겠고, 자, 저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뭐 고점 대비 뭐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, 네, 이엘피는 한 오 퍼센트 정도 내려왔는데 뭐 크게 급락한 종목 없었죠. 더블유에프엠이 뭐 지금 다시 급락하고 있네요. 그럼 급락했다가 상승 반전하면서 저희 매도했기 때문에 오늘 뭐 계좌는 지금 소폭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. 자, 중소형주 약한데 아직까지 수익 중이고 오늘 한 열 종목 이상 걸려서 지금 시장 약하니까 매수 체결 많이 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자, 매수 체결 되는 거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구월 구일 월요일장 모두 마감했습니다. 막판에 지수 크게 변동성 없었고요. 코스피는 영 점 오 퍼센트 대형주 위주로 상승한 반면에 중소형주 약세 보이면서 네, 코스닥 지수 일 퍼센트 가까이 영 점 팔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. 자, 오늘 조건 검색식에 뭐 종목들 많이 걸렸습니다. 열세 종목 걸려서 네, 현금은 네, 주문이 다 나갈 수 있었고, 자, 보시면은 핸드코퍼레이션부터 해서 네, 지금 계좌 내에 총 아홉 종목 있습니다. 케이에스피는 거의 다 매수됐는데 아주 약간만 매수 체결이 덜 됐고요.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일 퍼센트대 올라온 종목들도 보입니다만 고려산업이 네, 매수하자마자 삼 퍼센트 손실권 들어가면서 종가 베팅으로는 크게 뭐 수익이나 손실이 없었고, 자, 포스코 강판 같은 경우는 네, 한 오십 주였나요? 일부만 매수돼서, 어, 짧게 끊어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뭐 한 포스코 강판 포함해서 열 종목 매수됐기 때문에 오늘도 뭐 매수 금액, 매도 금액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, 자, 매매 수익 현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월 구일 매매 수익 현황 보면 오늘 매수 금액 오천사백팔십만 원인데, 네, 팔십만 원은 일부만 매수 체결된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오천사백만 원 아홉 종목 거의 풀매수 됐죠. 그래서 매수 총 열 종목이었고, 자, 매도 금액이 뭐 육천삼백만 원대니까 매수 금액에 비해서 뭐 천만 원 정도 더 많았습니다. 자, 오늘 매수 금액, 매도 금액 모두 많이 있었고, 자, 삼륭물산, 에이아이비트, 고해양조 등등 해서 자, 일 퍼센트 이상 수익난 종목 포스코 강판 보시면 여기 구십만 원 매수돼서 일 퍼센트대 짧게 끊어냈고요. 자, 일 퍼센트 이상 수익난 종목 개수가 총 아홉 종목 있습니다. 그래서 구 승 기록했고, 오늘 초반에 아주 급등한 종목이 없었기 때문에 종목 비중 높은 상황에서 짧게 짧게 정정 통해서 또 많이 줄였습니다. 자, 무승부 종목도 흥국, 한네트, 이엘피 사분의 일 매도됐고요. 더블유에프엠 그다음에 디지털 조선까지 해서 무승부 종목도 네, 오무 기록했고, 자, 대화제약 오늘 한 종목 손절 마무리 지으면서 일 패 있었습니다. 그 외에 계좌 내에 한 다섯 종목 정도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손실 중인 종목들이 있었는데 오늘 뭐 따로 손절 진행하지 않았고요. 자, 더블유에프엠이 오늘 십칠 퍼센트 급락 마감했는데 장중에 이십 퍼센트 하락했다가 또 상승 반전하면서 무승부로 잘 빠져나왔고, 자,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급락 마감했네요. 어, 상당히 변동성 많이 보인 종목이고, 자, 손익금액 같은 경우는 뭐 오십팔만 칠천 원 정도 나오니까 오늘 계좌 수익하고 뭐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자, 육백만 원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는 네, 구 점 팔 퍼센트 정도 나오겠네요. 네, 구 점 팔 퍼센트 정도. 근데 오늘 뭐 중소형주 약했는데 그래도 초반에 코스닥 지수 상승할 때 저희는 종목들 많이 줄여놨기 때문에 계좌는 소폭이나마 수익 올릴 수 있었고, 자, 이제 만기일 이틀 남았고 추석 연휴 앞두고 있는데, 음, 이틀 동안 조금 변동성 나올 수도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둬야겠습니다. 자, 최근 이 주간 주식시장 쉬지 않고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가능성이 높진 않겠지만 일부 외부 악재에 의해서 또 하락할 수 있으니까 이 점 염두에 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매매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고 내일 화요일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